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
예, 저는 뭐 나스닥 선물하고요. 예, 항셍. 예, 항셍을 이제 주로 저는 그 엔달러 환율 뭐 매도를 해도 되겠지만 그 매도보다도 더 수익이 좋은 쪽이 상승으로 올라가는 그 티가치가 작으면서 많이 뛰어갈 수 있는 주간장의 항셍, 야간장의 나스닥을 주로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여기 그 지난번 그 차트, 여기 CG 차트 보시면은 120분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나스닥 선물. 예. 예, 나스닥 선물이 지금 그 제가 지금 올려드린 차트를 보시면 중간에 맨 앞전에는 이제 파랗다가 빨갛게 나온 제일 굵은 선. 예, 저것을 이제 가장 저는 기준으로 보고 있어요.
네.
저 밑에서는 이제 매도 쪽에 좀 치중을 할 것이고, 저 위에 있을 때는 매수 쪽, 그리고 목표가는 상단에 있는 이 상승으로 갈 경우 상단에 있는 점선, 그 라인을 이제 목표가로 주로 정하고, 밑에 있는 선은 하방일 때, 그러니까 저 빨간 굵은 선 밑에 있을 때, 그때는 거기를 목표가로 정하는데, 뭐 밑에까지 온 적이 지난번 지지난주 2주 3주 전에 그 금요일 날, 그때 한번 이제 내려온 적이 있었고, 그때는 이제 제가 꽃샘추위다, 아름다운 조정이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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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laughs> 네.
예, 그러나 시간이 가면은 봄이 찾아올 것이고 여름이 찾아올 것이다. 예, 그래서 계속 지속적으로 올라오는 모습을 제가 미리 예견을 해서 말씀드린 바 있고, 톡방이나 이쪽에서도 제가 철저하게 매수.
네.
그러니까 그때 첫 방송 때 제가 나와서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예, 현물에서도 강력 매수를 이야기하기가 상당히 어려운데, 감히 파생해서 윤병호 스타가 강력 매수를 지수 선물인 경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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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외쳤죠. 예, 그래서 지금 몇 주째 지금 상승을 하고 있는데, 그 분기점이 또 오늘 계속 올라갈 수만은 없거든요.
맞습니다. 네.
시장이라는 것이.
네.
오늘의 그 고비를 한번 더 넘어야 되겠다.
음.
근데 이 고비가 과연 작은 고비일지 큰 고비일지, 그거는 이제 시장하고 맞닥뜨려 봐야 이제 그 파워를 알 수가 있을 거고요.
네.
지금으로서는 양쪽을 다 열어놓고 봐야 되겠다.
음.
그래서 항셍 인덱스 같은 경우 그 CG 그 차트 보여주시면요.
그 800픽이 180, 800pip 정도 수익이 났어요. 최대.
네.
예, 800pip이면은 뭐 돈벼락 맞은 거죠.
네.
예, 그리고 나스닥 선물 같은 경우도 좀 지금 상승이 조금 둔화되는 게 아니냐라는 그런 우려를 아까 하셨는데 그렇지 않았습니다.
<laughs> 네. 네.
예, 120분 차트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게 지난주 방송하고 오늘까지의 그 차트예요.
네. 네.
저게 지금 CG 화면에 나오는 것이 180pip 정도 상승을 했다.
아.
예, 그리고 이제 그 보너스까지 듬뿍 받은 아까 7,300 얘기했는데 7,400까지 올라갔다 지금 조정을 받고 있거든요.
네. <laughs> 네. 아.
예, 그래서 이런 N달러하고 항셍 인덱스 이쪽에 그 지수 선물을 매매를 했으면은 상당한 수익을 받을 수가 있을 것이고요.
네. 네.
이거에 대한 어떤 이해가 왜 그러냐면 이 설정이 다 제가 별도로 만든 거거든요.
아, 네.
그러다 보니까 우리 투자자님들, 시청자님들께서 정확한 이해를 잘 못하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톡방에 오시면 제가 자세히 설명드릴 수 있어요. 예.
네, 지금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양방에 이제 문을 좀 열어놔야 된다라고 말씀하셨고, 항셍 인덱스에 대해서도 이 말씀을, 네, 지수 선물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역시 지수선물이니까요. 예.
게다가 지금 사실 저번 주에 그 인플레이션 지표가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말했는데 저도 굉장히 주의 깊게 봤었단 말이죠.
예. 예.
근데 상당히 정말 중요한 모습을 <laughs> 보였던 것 같아서 항상 좀 배울 점이 많다라고 항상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아, 그게 오늘 새벽에 FOMC의 그 코멘트, 그거하고 연결된 내용이에요.
네. 네네네.
예, 그때만 떨어진 내용이 아니고, 예, 오늘까지도 그 연결된 내용.
아, 네네. 오늘까지도 그럼 계속 좀 확인을 해봐야 된다.
그렇죠. 예.
아, 네, 알겠습니다.
예.
네, 지금 엔달러도 가지고 오셨는데, 엔달러 같은 경우에는 저번 주에 좀 디커플링 관점에서 봐야 된다라고 좀 말씀해 주셨었습니다.
예.
거기에 대해서 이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네네네. 예, 엔달러는 역시 그 안전자산이기 때문에 이제 반대로 간다. 시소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네.
예, 그런 식으로 방송 첫날, 예, CG 지금 차트 좀 보여주시면요. 저 화면에 맨 처음이 지난주에 방송했던 그날이에요. 그 시간입니다.
네.
그때부터 지금까지 저렇게 많이 빠졌어요.
아.
예, 그래서 요거는 또 이 통화 선물은 틱 가치가 상당히 커요.
아.
틱으로는 핍스로는 많지 않아도 금액적으로는 상당히 크다.
네.
예, 이렇게 보시고 저거는 역시 그 지수선물과 반대로 매도 쪽에 포지션을 취해줬어야죠. 그러나 나스닥하고 항셍의 그 수익률과는 예, 차이가 많이 납니다.
네.
예, 예, 그쪽이 훨씬 크죠.
네.
예.
네, 알겠습니다. 이번에는 AG시스템 스타님, 지난주에 브렉시트 연장이 안 될 시에 이제 골드 급등 그리고 파운드 급락을 좀 말씀해 주셨던 것 같습니다. 일단 연장 분위기인데요. 골드와 파운드는 그래도 소폭 상승했고 이 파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폭 좀 하락했, 즉 좀 짧게 짧게 이렇게 약세를 보였다, 상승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지난주 해외 투자 핫딜 복기 한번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저번 주에 이제 연장이 될 경우에 저희의 트레이딩 포인트가 사라지게 되고 연장이 안 될 경우 한마디로 이제 no deal을 맞아서 당장 3월 29일에 저희가 exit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될 경우에 트레이딩 포인트가 늘어난다라고 얘기를 드렸죠. 사실 헤지펀드들도 다 그 포인트를 계속해서 노리고 있었습니다. 사실상 이제 브렉시트가 본격적으로 다가오게 되고 이때 포인트에서 골드 급등 트레이딩 들어가주고 그다음에 이제 골드 마이너스, 그죠? 마이너스 ETF 같은 경우에도 역시나 급등 트레이딩 들어가주고 이 포인트들을 계속해서 노려왔었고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사실 저저번 주부터 이제 골드에 대한 매수 포지션들이 1282, 저희가 계속해서 주장을 드렸던 1282 매수선 딱 거의 터닝을 정확하게 여기서 주고 나서 그대로 상승세를 이어나갔었죠. 근데 저번 주 수요일 이제 13일이었습니다. 13일장 기준으로 연기가 오픈이 됐죠. 그래서 이제 더 이상 브렉시트가 3월 29일에 일어나지 않는 상황이 됐기 때문에 빠르게 매수를 트레이딩 들어가던 분들은 당연히 청산을 들어갔고요. 저희가 들어가려던 추가적인 매수 포인트는 이때부터 캔슬이 됐고 롱 포지션에 대한 long covering이 들어가 준 거죠. 그래서 이때 데이 트레이딩으로 쫙 빠지는 흐름이 나와줬고요. 그다음에 파운드도 마찬가지입니다. 파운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저번 주에 트레이딩 포인트 드릴 때 아예 파운드에서는 그냥 손을 떼시는 게 낫다라고 얘기를 드렸어요. 만약에 연장이 될 경우, 연기가 될 경우. 근데 연기가 안 될 경우는 공격적으로 파운드에 대한 매도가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드렸었죠. 근데 저번 주에 일단 그냥 연기가 됐습니다. 연기가 돼서 사실상 저희의 트레이딩 포인트가 사라진 시점이 됐기 때문에 파운드 같은 경우에는 거의 횡보로 흘러가는 상황이 일주일째 계속해서 발생이 되고 있고요. 이런 포인트에서는 굳이 트레이딩을 들어가실 필요는 없겠습니다. 다만 제가 저번 주 금요일장 기준으로 신규 매도 포인트들을 하나씩 설정을 계속해서 드려왔어요. 어디였느냐? 지금 최근에 기관들이 연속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차트가 하나가 있습니다. 지금 3350 포인트에서 처음으로 블록 호가를 만들어서 계속해서 그냥 파운드에 대한 매도 플레이를 찍어 눌렀고요. 그다음에 토요일에서 월요일까지 이어지는 이 시간 동안에 3360이라는 포인트에서 연속적으로 그냥 호가를 아예 박아버렸습니다. 그냥 이거는 하루 동안 박은 정도가 아니라 아예 주말을 끼고서 넘겨서 박을 정도로 굉장히 강한 장기 매도 물량을 박아 넣었던 부분이죠. 그래서 이 두 포인트에서 매도를 역시 추천을 드렸고 토요일장에 처음으로 매도 포인트가 하나 들어갔었고요. 그다음에 월요일장에서 지속된 이 블록 포인트에 어제장에 3360 기준으로 매도를 쳤었죠. 그래서 이 3360 기준으로는 현재 약 100tick 이상 넘게 쭉 빠져서 내려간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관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브렉시트 시점이 연장은 됐지만 영국이 이득될 건 결국에 없다. 그리고 지금 포인트까지는 충분히 파운드 올라올 만큼 올라왔다 라고 트레이딩 포인트를 잡는 시점이기 때문에 여기선 추가적으로 매도 포인트 위주로만 설계를 해서 가는 상황이다. 이 정도로 좀 요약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더라도 파운드는 매도에 대한 시점들이 굉장히 유효하다라는 거. 그래서 이 포인트를 좀 잡고선 트레이딩 가시면 굉장히 좋은 포지션이 될 것 같고요. 이제 골드 같은 경우에는 최근 들어서 다시 또 일주일 내내 상승세를 이어가 주고 있는데 골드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단타 포인트는 현재는 가능합니다. 단타는 가능하지만 사실 장기 포인트 기준으로는 제가 제일 추천드리는 라인이 윗부분에 있습니다.
네.
어디냐? 지금 골드는 사실상 이제 브렉시트 건이 취소가 되면서 매수에 대한 탄력을 잃었죠. 지금 더 매수로 쏴 올려주려면은 사실 과거에 브렉시트에 같이 동참을 해서 골드를 매수했던 분들이 다시 한번 우리 해볼만 한데라는 생각이 들어야 됩니다.
네.
근데 그런 포인트가 지금 앞으로 3개월가량 더 지켜봐야 되는 시점이 됐기 때문에 사실상 그런 매수를 진행할 분들은 지금은 없다. 그래서 나중에 올라오고 나면 한 334, 334.4 이 포인트에서 매도가 가능하시다라는 거. 그래서 여기서는 깔끔한 매도 포인트를 잡아가시면 되겠고요. 다만 아직 멀었기 때문에 현재 포인트에서는 골드에 대한 공격적인 매수 포인트를 이어나가시는 거는 좀 취소하시는 게 좋겠다.
네.
이렇게 얘기를 드립니다.
네.
그다음에 금일장 기준으로는 이제 매도 포인트 찾으시는 분들 참고를 드리면 어제 저희가 매도를 10.3에서 쳤습니다. 10.3에서 매도를 쳐서 쭉 내려왔고 그다음에 어제장 기준으로 청산을 마쳤는데 이제 오늘장 다시 올라오는 포지션에서는 추가적으로 매도 칠 포지션은 그냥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골드는 이제 현재 시점부터는 매력도가 확 급감했기 때문에 골드는 주요 포지션에서 빼고 대응을 하시면 되겠고요.
네.
지금 당장 내일장에 FOMC 관련된 부분이 있죠. 지금 뭐 정확히 말하면 새벽장에 발표가 되고 그게 이제 새벽장 끝나고 나서부터 계속적으로 내일장까지 영향을 미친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FOMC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사실 채권 인하에 대한, 채권 가격 인하에 대한 부분, 그런 부분들을 계속해서 파월 의장이 언급을 해주고 있고 금리상으로는 추가적으로 금리를 올려야 된다라는 언급을 해주고 있죠.
네. 네. 네.
그래서 이 부분들을 종합해서 보실 때 지금 기존의 파월 의장 입장과는 상당히 다른 포지션이 됐습니다. 왜 달라졌느냐? 지금 현재 1월부터 현재까지의 파월 의장의 태도를 한번 좀 보실게요. 지속적으로 그 기존의 금리 인상 플랜들을 전부 다 취소하고 나서 뭐 긴축 진행하던 부분까지도 취소하겠다. 그래서 이제 뭐 양적 완화로 돌리기 직전 수준까지 체제를 돌려놓겠다. 좀 이런 발언들을 해왔었는데 사실 이런 발언들이 핵심적으로 이어져야 할 2주 전부터는 FOMC 인사들의 발언이 확 끊겼습니다. 그러니까 본인들도 이제 공격적으로 사실 금리 인하 방향성에 대한 추진들을 해오다가 갑자기 모든 부분들을 올스톱했다는 말이죠.
네.
그럼 이 시점에서 근데 채권 발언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지금 이번에 말한 이제 가격에 대한 인하 그리고 금리에 대한 상승 이 부분이 결국은 뭘 의미하느냐.
장기적으로는 또다시 기준금리에 대해서 인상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를 다시 반영해주는 언급이죠. 그러니까 본인들의 실질적인 금리에 대해서는, 기준금리에 대해서는 인하 가능성까지도 언급을 했는데 채권금리에 대해서는 올라가길 바라면서 가격은 떨어지길 바란다.
네.
한마디로 이제 기준금리가 올라가야 나오는 그런 차트를 바라고 있다. 이건 굉장히 좀 넌센스적인 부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파월 의장 입장에서는 어떤 분들은 말로 헤지하는 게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정확히 말씀드리자면은 장기적으로는 올리려는 게 맞습니다. 기준금리를. 기준금리를 올리려는 게 맞지만 지금 올해 체제상으로는 어쩔 수 없이 지금 트럼프가 달러에서 손을 뗐죠. 손을 뗀 상태에서 FOMC가 이걸 책임을 지고 있다 보니까 결국엔 궁극적으로 채권금리나 기준금리도 다 올려야 되는 건 맞는데 지금 상황에서 연준이 취할 수 있는 달러 하락에 대한 포지션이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계속해서 상반기에 이런 애매한 움직임들을 보여주고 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이번 결정에서는 뭐가 이루어질 것이냐, 그게 중요하겠죠. 이번 결정에서는 사실 긴축 취소를 직접적으로 진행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해봤자 플랜 제시 정도, 딱 그 외에는 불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한 플랜 제시가 되더라도 추후에 긴축에 대해서 취소가 들어간다.
네.
취소는 얼마든지 가능하죠. 취소하고선 나중에 금리 인상은 따로 해버리면 되는 겁니다.
네.
취소는 가능한데 그렇다고 해서 이것 이후에 양적 완화나 금리 인하를 기대하시는 분들은 그것까지는 기대 안 하시는 게 좋다라고 좀 얘기를 드립니다. 만약에 본인들이 이걸 정말 기대를 하고 있다면 사실 굳이 채권 금리에 대해서 신경을 쓸 필요도 없었어요. 어차피 기준금리가 떨어질 건데 본인들이 뭐 채권을 지금 상태에서 위에서 호가를 막아봤자 아무 의미가 없거든요.
네.
네. 굳이 그런 언급을 해준다라는 거는 인하 플랜까지 들어갈 생각은 아직 그렇게 심하게 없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굉장히 보합적인 시황이 발표가 될 거고 플랜 정도까지만 제시가 될 거다. 이렇게 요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